할렐루야, 행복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오늘 본문은 창세기 1장 24절부터 2장 3절까지입니다. 그 가운데 2장 1절, 2절, 3절 말씀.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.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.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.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런 기록이 나오죠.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. 엄청난 일입니다. 엄청난 양의 일입니다. 이 일을 누가 하셨는가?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열심히 일하시는 분입니다. 일하시는 하나님은 또 무엇을 하실까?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안식하시니라. 쉬셨습니다. 쉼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. 이분이 나의 아버지, 당신의 아버지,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셨습니다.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, 그 일곱째 날은 쉬신 날, 안식하신 날을 가리키죠. 그날을 복되게 하셨다. 쉬는 것은 일하는 것만큼이나 복된 시간입니다. 낭비하는 시간이 아닙니다. 거룩하게 하셨습니다. 거룩이란 구별됨이죠. 그 날을, 쉰 날을 구별하여 아주 귀하게 하셨습니다. 일을 쉬면서 예배에 집중하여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만드신 거죠. 오늘 메시지, 하나님은 쉬셨고 우리에게 쉼을 주신다. 예, 그렇습니다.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는 엄청난 사역을 하신 다음에 쉬셨습니다. 그 안식하신 날을 복되게 하셨습니다. 쉼은 행복한 경험입니다. 일하는 것이 행복한 경험인 것처럼 쉬는 건 역시 행복한 경험입니다. 쉬는 시간은 행복한 시간입니다. 그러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에서 고달픈 인생길을 가는 동안 쉼을 주십니다. 이 시간이 없으면 사고 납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오는 주일을 쉼이 있는 시간으로 보내기를 바랍니다. 이 땅에서 살아남으려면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. 일해야 합니다. 하지만 정말 살아남으려면 중간중간 쉬어야 합니다. 바쁜 와중에서도 짬을 내어 순간순간 쉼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며칠씩 휴가를 가지 않더라도 바쁜 일정 동안 5분 혹은 10분 조용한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 집중하며 사랑하는 사람에게 집중해야 하려고 육체의 일 그리고 바쁜 일을 잠깐 놓고 가장 중요한 일에 집중하는 시간, 쉬는 시간 오늘 꼭 가지십시오. 오늘 저경기도 하나님께서 복되게 구별하신 쉼의 시간을 순간순간 누리게 해 주십시오. 아멘. 하나님, 바쁘지만 할 일이 많지만 열심히 일하고 또한 중간중간 짬짬이 쉼의 시간을 가지고 또 쉼의 시간을 허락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